아, 보면서. 아, 램킬레인이네. 네, 지금 아이템을 잘 나온다 해서 파밍 중인데 안 나오네요. 후레쉬가 아, 안 나와. 아니, 안 나와요 이게. 아니, 어제 아침에는 분명 잘 나왔거든요. 오늘 아침인가? 어, 근데 안 나오더라. 왜 안 나오지? 나도 왜 안 나오는지 이해를 못하겠어. 여기 그럼 여기 두 개고. 살인마 뭐세요? 이래요 강력 후레쉬. 폭죽 좋아요. 잘 쓰면 좋아요. 잘 쓰면. 하... 젠장. 이번에 공포도 떴네. 이번엔 떴네. 어. 아, 후레쉬 한 번만 줘. 그리고 이, 이 그, 뭐냐, 그, 그거 같은데? 셰프 같은데? 아, 진짜 와, 나, 나 운 진짜 없나봐. 와! 참나 어이가 뭐야? 쟤 뭔데? 어떻게 왔어, 니? 뭐야, 얘? 뭐야? 뭐세요? 뭐세요? 아니, 뭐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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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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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이렇게 해준, 야, 나 풀, 와, 이거를 먼저 지나간다고? 이 탓임이 없구만. 이걸 그냥 이렇게 지나간다고? 하, 나 피 없는데? 이거 혹시, 이거 혹시, 이거 거미, 아니, 그건가? 와, 피해가 없는데 이거를, 거울인가, 이거 설마? 설마 거울이야? 설마 거울이야? 뭔데 이거? 발자국 안 낸 것 같은데? 하, 게임 터졌구만. 아니다. 그 거울, 여기 걸으면 개꿀인데. 흡수도 안 해요. 먼저 퇴근하자. 먼저 퇴근하자. 답이 없다 이거는. 거울. <laughs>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씨. 야, 기반은 패시브네? 어? 기반은 패시브네? 어, 기반은 패시브야. 어, 기반은 패시브야 내가 봤을 때. 아이, 가세요 그냥. 돌리세요. 돌리세요 발전기. 돌리세요. 답이 없어요. 검은옷? 와, 나 이럴 수가. 하... 이것도 못 빠져, 못 빠져나갈 것 같은데 이거? 이걸 어떻게 빠져나가? 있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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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게임. 응, 수고, 응, 수고, 응, 수고, 응, 수고, 응, 수고, 응, 수고. 응, 수고해. 응, 수고해. 응, 수고해. 아, 사실 이런 필요가 없잖아, 이러면. 없어져도 진짜 못 쓸모네, 이거? 어. 아, 덕덕 사감님 후원 감사합니다.
덕카덕카 보고 싶었어 유우.
후원 감사합니다. 이번에 좋은 거 안 나게 뺄게요, 이거. 상자거. 상자가 개쓰레기네, 이거. 난 안 주는데, 아예? 왜 주는 거야, 대체, 손전등. 쓰레기구만. 어? 누가 쓰레기를 했어? 존나 좋구만, 이거. 개 좋은데요? 참나. 개 좋은데요? 아, 근데 나는 왜 나와? 아니, 손전등 달라고, 이거 말고. 아, 전 이거 필요 없어요, 전 이거. 전 이거 필요 없습니다. 손전등을 원합니다. 저 노래씨? 이거하고 노래씨 바꿀 수 있어요, 저 정말로. 야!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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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응, 계속 독구야, 응, 계속 독구. 판자를 팍 쓰기 촥 쓰기 촥 쓰기 촥. 거울이죠. 하지만 거울이죠. 개구 탐색용의 어 뭐야 이건 또 개구 탐색용의 돈이에요? 뭐야 이건? 오케이, 저 줘야겠다. 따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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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세요.
뭐? 어디 숨었는데 임마. 셰프 숨소리 들리죠 지금? 셰프 숨소리 들리지? 셰프 숨소리 들리지? 다 들려요 그거. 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어, 공포 게임이야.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에 여기에. 오 씨발 존나 무섭다. 잠깐. 오 씨. 들켜버렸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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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켜버렸쥬. 아이 좋아요. 들켜버렸쥬 들켜버렸쥬 들켜버렸쥬. 어이구 아이 빼 빼 빼야 돼 빼 존나 빼야 돼 존나 빼야 돼. 어, 왜, 왜 이렇게 세졌어 이번에. 뭐야 이거. <laughs> 결국 탄데 가네. 야 와봐. 아, 뭐, 와보든가. 야, 야 우냐? 야 와보라고. 야 와봐. 아, 와보라고. 야 아, 와보라고. 와봐. 어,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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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내릴 거야. 어, 뭐야? 어, 씨, 씨, 씨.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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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존나 무섭다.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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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찾아야지 잠깐만. 어, 씨. 뭐? 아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올라갔나? 나이스, 루인 깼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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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무서워. 와, 존나 무섭다, 진짜. 잠깐만. 어? 판자 대기. 나이스. 들리죠? 아이, 브금 치워봐. 야, 뭔 브금이야, 이거. 아, 북소리 치우라고. 어, 안 들리네? 어, 들리는데? 잠깐만. 아, 브금 뭐야, 이거. 아, 진짜 집중하면 들려. 집중하면, 잠깐만. 집중하면 들려요. 아씨, 잠깐, 아, 이거 기분 안 떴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존나 무섭다, 잠깐만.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문 열었니? 어, 들린다! 들리잖아요! 안 들리세요? <laughs> 여기 오자마자 들리는데?
어, 어, 이 씨발, 와, 깜짝이야. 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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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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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아, 씨발. 야, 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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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사르기 탁, 사르기 탁, 사르기 탁, 이 새끼야. 비키라, 임마. 뒤질라고, 씨. Hey! Open the doors! Hey! 어, 씨. 어, 씨, 씨. 어, 잠깐만, 잠깐만. 뭐? 뭐, 이 새끼, 뭐, 뭐, 뭐. 뭐, 이 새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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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때려봐. 아, 때려봐. 아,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이 새끼야. 때려보라고, 때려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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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다치면 가자, 이거. 설마 오나, 이거? 올 거야? 어, 어디 갔어요? <laughs> 비키라고! 야! 비켜! 개그 떴고, 지금. 아, 근데 각이 안 나와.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반대편에 길이 있나? 때려보라고. 왜 못 때려? 어? 아, 왜 못 때리냐고. 아이고, 아, 못 갈 것 같아. 아. 어? 어? 뭐야, 이거? 어? 미친 거야? 어? 어? 미친 거, 어이씨. 딴 데 가자, 이거. 안 되겠다. 딴 데 가자, 딴 데 가자. 문 어딨어, 이거? 야, 문 갖고 와! 문 갖고 와! 야! 문 갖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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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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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어, 지금, 어, 생각보다, 은근, 저 생각보다 빠른데요? 어, 잠깐만요. 어, 생각보다 빠르, 잠깐만, 생각보다 빠른데요? 어? 생각보다 빠른데요? 왜 이렇게 빨라요? 아, 잠깐만, 아, 비켜, 아, 비켜, 제발, 아, 비키라고, 비키라고, 아, 비키라고. 아, 비키라고요. 아, 비키라고요. 아, 잠깐만. 아, 비키라고요. 아, 아, 잠깐만. 뒤에 아무것도 없, 참, 어? 개그 소리 난 것 같은데? 아닌가? 개그 소리 난 것 같은데? 내가 잘못, 아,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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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요, 제발, 아, 제발, 꺼지세요, 제발. 아, 진짜 꺼지라고. 아, 비키니 뭐야, 얘. 비키라고. 야, 비키라고. 야, 비키라고, 이 새끼야. 비키라고. <laughs> 어이, 문 닫, 아, 비키라, 좀. 아, 아, 몰라, 몰라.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어, 잠깐만, 쭉 가면 되지 않나, 이거? 쭉 가면 입구야, 쭉 가면 입구야, 쭉 가면 입구야, 쭉 가면 입구야. 오, 쉣.
아, 냄새. 어, 냄새. 어우, 어우, 냄새. 어우, 냄새. 와, 냄새 개오진다, 진짜.